어제까지는 보기에도 어두웠던 미츠루가 어느샌가 밝아졌다. 오늘은 유카리와도 완전히 친해진 것처럼 보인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겠다. 어. <laughs> 아니 뭐 수학여행에 아무 얘기도 없고 여기 이것만 계속 나와. 무슨 숙소에서 뭐 다 하라는겨? 뭐 왜 그럼 왜 갔어? 내가 하는 거는 고작 숙소에서 돌아다니는 것 뿐인가? 뭘 떠올리게 한다는 거죠? 돌아가면 입시전쟁. 입시전쟁이 남았대요. 오, 여기 방이 비어있네. 이제 나올 겁니다. 중요한, 중요한 게. 밑에서 준페이가 찾던데? 어, 저장한다. 저장하고 계속해서 보라는 뜻인가봐요. 저장하고 원할 때마다 돌려보라고. 얘네 뭐지? 어, 여학생이 갑자기. 이 여자는 왜 은큼하게 들어왔어? 뭘 방해하지 말라는 거지? 하던 거 해봐. 해보라고. 몰래 숨어봐야 되나? 나가죠. 갑시다. 수학여행을 온 이유. 노천 온천에 안 갈래? 잠깐만. 저기 여기 온천 말인데 여탕을 훔쳐볼 수 있을 것 같아? 당연히 되지. 진짜냐? 훔쳐볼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서 훔쳐보다가 들키는 바보짓을 했다간. 그건 바보짓이 아닙니다. 별로 없는데? 바로 온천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준페이와 가자. 좋았어. 료지는 불러오지 마.
방에서 짐을 가지고 와. 무슨 짐을 갑자기 가지고 오라는 거죠? 지금 이 상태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얘네들이 진정한 남자죠? 원래 이런 데 오면은 이런 거 해줘야 됩니다. 방에 갑시다. 방에 가야 온천에 갈 것 같아요. 그렇죠. 저장하고. 저장을 밑에 칸에다가 할까? 요것만? 아니에요. 나는 저장하고 있으니까. 영상 저장을 하고 있으니까. 목욕 준비를 할까요? 돌아간다.
知ってる？ここの露店、男湯と女湯、時間交代制なんだよ。
おー、マジか。じゃあ途中で変わってしまうかもね。でももしそうなってもそれは事故だよね。
それはそうでしょう。もしそうなっても僕らに責任はないよね。君はどう思う？
사고로군. 얘가 뭐라고 말했지? 나 못 봤다.
まあ、あくまでもしもの話。万が一の事故の話だよね。
いやー、ほんとそうだね。いやー、なんか熱くね？
두 사람의 상태가 아무래도 이상하다.
で、その男女が交代する時間というのはいつなんだ？
사나다도 노리고 있구만.
えーと、そりゃ確認してないっすけど、ねえ、りょうじくん。
うーん、もしかすると結構ギリギリかもね、淳平君。
お前らバカだろ。どうりでこんな妙な時間に。
ははは、冗談っすよ。確かにギリギリで来たっすけど。もう夜中だし、こんな際どいタイミングでわざわざ入ってくる女子なんて。
하지만 온다고.
え、マジかよ、誰か来たぞ。
숨어야지.
ど、どうしよう。
男子だろ。
まあそう焦らないで。これは事故なんだから知らんぷりしてればいいんだよ。
うわー、やっぱここの露店広い。
あ、ほんと。流れるプールみたい。
これが露店でありますか。私には聞かない効能ばかりです。
ゲゲゲ、あいつらだ。なんでこんな時間に。
おお、ゆかりさんに風花さん。これはラッキーで。
バカ野郎、声出すんじゃねえって。
이건 동영상으로 나와야 되는데.
誰？誰かいるの？
どうしたゆかり。何かいたか？
ミツルもいるのか。おい、これは間違えたじゃすまんぞ。
あの、もし見つかったら退学とかですかね。いやけど、入ったのはちゃんと男湯ん時だし、だいたいこんなの冗談半分で。
そんな言い訳が通じると思うか。もし見つかれば。
見つかれば。
処刑だな。
저 형이다.
処刑？
なんか聞こえたよね、やっぱ。ねえ、風花、ちょっとそっち見てきてよ。お、お化けかもしんないでしょ。
え、う、うん。
역시 혼자서는 무서워. 유카리도 같이 가주지 않을래? 에, 할 수 없네. 그럼 같이 오른쪽을 살펴볼까? 들켰다간 곱게 넘어가지 못한다. 여자들에게 들키지 않도록 죽어라 도망쳐라. 어떻게 가라고? 어, 저기 온다. 말 걸 수 있구나. 어, 저쪽에 뭔가 있는데요? 아이기스. 쟤네 시야에 들어와야 되나 보다. 아무도 없네. 음, 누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럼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 볼까? 망했다. 그래, 그러자. 어떻게 안 들켜, 여기서? 어떻게 안 들켜? 나 이거 로드할 거예요. 이거 못 깨면.
오, 저기 미츠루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뭐냐 이거? 여기라면 숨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 여기 숨어볼까? 숨지 않아요. 숨어야 되나? 저기 숨으면 왠지 걸릴 것 같은데? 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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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어때? 뭐 있어? 아니 별로. 음, 역시 기분 탓이었을까? 아이기스, 넌 아무것도 안 느껴져? 여긴 수증기가 많아서 제 센서류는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런가? 그럼 이번엔 따로 돌아가 볼까? 어? 그러지 마. 알았어. 오히려 이럴 땐 과감하게 위로 올라가야죠. 걸렸다! 느낌표가 떴어. 으! 망했어.
ご、誤解だ。こ、これは事故だ。
だ、ダメ！しょ、処刑する！
短いお付き合いでした。
짧은 인연이라니. 이럴 수가. 수학여행 마지막 날. 저녁에 신간선으로 교토를 떠난다.
みんな、京都駅に集合の時間忘 れてないわね。
이런 실수를 하다니.
遅れたりされると監督責任で吊るされんの私なんだからね。
나중에 나 혼자 해야지. 혼자 봐야겠어.
俺京都忘れねえ。つか忘れたくてもあんな。
같이 보고 싶지 않아요.
まさに処刑だったよね。
몰래 봐야지.
忘れるんだ。
중요한 게 나옵니까? 그걸 깨면은?
無言かよ。
아니 이게 결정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몰라요. 어땠어요, 교토는? 아, 피곤했어. 그래도 그런대로 재미있었지? 그렇지. 이야기 선물을 만들어 왔다고. 나중에 신나게 들려줄 테니까 기대해. 아, 예. 그거 재미있겠네요. 지금 당장 타르타로스는 무리겠지? 그래도 내일부터는 열심히 하자고. 그래도 지금은 어쩐지 목표가 보이지 않게 돼버렸지만. 과연 저장을 해야 될까요? 아니 이게 어떻게 돌아가지 근데? 원래 실기에서는 플스투에서도 돌아가는 방법이 없었는데? 모르겠습니다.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저장? 저장하지 말까요? 로드가 없어요 근데. 저장밖에 없죠. 이걸 껐다 다시 켜야 돼. 에뮬 자체를. 따로 저장하죠 뭐. 저장하지 말죠 그냥. 메뉴에 로드 있어요? 메뉴에 로드 없어요. 아, 타이틀로 돌아간다 있다. 갑시다. 아, 무조건 걸리는 이벤트밖에 없어요? 뭐 한번 해보죠. 아, 저장을 하고 해보죠. 그럼 무조건 걸리면은. 일단은 저장을 해보고. 아, 내가 이거 너무 열심히 하나 지금? 내가 너무 열심히 하는 건 아닌데요. 그냥 다양한 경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내가 원하는 건 아닌데 다양한 그림을 위해서 타이틀로 가죠. 타이틀로 가는 게 있었구나. 아, 써본 적이 없으니까 한 번도. Load game. 거기 한번 숨어보죠. 처음에는 오른쪽으로 피했다가 가죠. 밑에서 말 걸고 왔었나?
그렇죠. 방으로 돌아가죠. 다시 시도, 재시도. 이대로 끝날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한 장의 그림도 없이 방으로 돌아간다. 어, 땀나는데?
知ってる？ここの露店、男湯と女湯。
대화를 좀 넘기죠. 아까 봤으니까.
君はどう？い
마구마구 넘겨. 저기 가운데 근데 숨는다고 안 들킬까? 그게 말도 안 되는데? 가운데 숨는다고. 같이 오른쪽을 살핍니다. 그럴 때 이쪽으로. 여기에 딱 숨을 수 있으면 좋은데 여기에 이런 곳에. 아이기스의 센서가 반응을 안 하니까 오히려 아이기스 쪽으로 가면은 안 들킬지도 몰라요. 아, 근데 두 번째 아이기스 쪽으로 오는구나. 내가 너무 전략적으로 지금 이거를 하고 있네. 쟤네가 오, 오면은 여기에 딱 엄마야! 숨어보죠. 아, 근데 이게 양쪽으로 얍삽하게 양쪽으로 가냐? 올 겁니다, 얘네가. 오!
이쪽으로 와. 니네 눈치도 없어. 숨어야지. 이, 이, 숨어야지, 숨어야지. 숨는다. 아, 이게 숨은겨? 이게 숨은겨? 아니, 코를 바꿔 들어가야지, 멍청한 놈들 이거. 쟤는 또 요걸 발견을 못해요. 아, 쟤 뭐야, 버그야 뭐야. <laughs> 버그인가봐. 제가 물음표가 떴다가 느낌표가 떴다가 물음표가 떴다가 반복해요. 어, 여기서 진행이 안 돼. 자, 다시 한번 숨는다. 아, 여기서 진행이 안, 어, 쟤 돌아섰다. 다시 돌아선다. 아, 쟤는 뭐 어쩌자는겨. <laughs> 계속 돌기만 해. 버그인 것 같은데요, 이거? 돌아가. 아, 제가 뒤를 돌아섰을 때 갑니다, 나는. 아, 이것도 숨은 거라고 참. 여기에 숨어야 되는데. 잠수를 해야 되는데 잠수 버튼이 없어요. 어, 어. 나 바로 앞에 있구만. 후카 쪽을 기습해가지고 입을 틀어막아 버리면 안 될까?
아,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ご、誤解だ。こ、これは事故だ。
ダメ！しょ、処刑する！
短いお付き合いでした。
에이, 안 되네요. 이게 도망갈 수가 없네. 예, 오늘 여기까지 해야겠어요. 게임 이거 좀 잘못 만들었는데? 잘, 여기까지 잘 왔는데 갑자기 여기서 평점이 깎이겠네.
みんな、京都駅に集合の時間忘れてないわね。遅れたりされると監督責任で吊るされんの私なんだからね。
俺京都忘れねえ。つか忘れたくてもあんな。
다음 작품은 잘 나옵니까?
まさに処刑だったよね。
사 편부터 할걸.
忘れるんだ。
無言かよ。
쳐다보지도 않았다. 쳐다보지도 않아.
あ、おかえりなさい。
에이, 됐어. 조용히 해. 저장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아, 저장을 따로 할 필요가 없구나. 이미 해서, 해가지고 아까. 자, 수고하셨습니다.